요즘 각 언론에 나오는 여론조사를 보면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계시죠? 한국갤럽 같은 경우는 매 주마다 정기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그러니까 1월 3주차 여론조사에서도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다들 굉장히 의아해하겠죠. 이런 아사리판에 내란 동조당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선다? 그리고 국힘 1호 당원이라고 하는 윤석열이가 내란을 일으킨 상황에서도 국민의힘을 더 지지한다? 이걸 어떻게 이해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그런데 좀 찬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갤럽이 지난 14일부터 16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 1,001명을 조사한 결과 정당 지지율 국민의힘 39%, 민주당 35%, 그리고 지지하는 정당 없다가 17%로 나타났습니다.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죠. 그러니까 접전 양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수치로만 보면 39대 35, 그래서 국민의힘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6일, 그러니까 어제 발표한 여론조사 4사 MBS 지표조사 결과가 있죠. 여기에서도 국민의힘이 35%, 민주당이 33%가 나왔습니다. 오차범위 3.1% 플러스 마이너스 1니까 오차범위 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하여튼 수치로 보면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서고 있는 겁니다. 차기 대통령감으로 누가 좋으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가 독보적으로 나오는데 어떻게 해서 정당 지지도는 이렇게 민주당이 국민의힘에 뒤지는 것일까? 이런 의문을 갖는 분들이 많겠죠. 이것은 아무래도 조기 대선을 앞두고 있어서 지지층이 결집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국민의힘만 결집하고 민주당은 결집하지 않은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국민의힘은 늘 큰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잘 뭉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도 큰 이벤트로 생각하는 거야. 총선이나 대선, 또 혹은 전당대회 이런 것으로 지금 이 탄핵 국면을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잘 뭉치고 있죠. 현재 상황 역시 지금 윤석열이 때문에 진영 간 대립이 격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란이 무슨 지지정당하고 뭔 관계가 있냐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란을 일으켜서 국민들을 다 죽이려고 했고 국회의원들을 다 끌고 가려고 했는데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그걸 모른단 말이냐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그거고 국민의힘 지지는 국민의힘 지지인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여전히 국민의힘을 그대로 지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이 큰 이벤트, 그러니까 뭔가 큰 일이 일어났다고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론조사에서 적극적으로 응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여론조사에 적극적으로 응하고 있는 층이 고관여, 정치 고관여층하고 보수 쪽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 그건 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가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갤럽이 발표한 것은 세부적인 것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6일 날 어제 한 것은 나와 있죠. 이걸 보면 보수가 257명이 답변을 했고 그렇지 않죠. 보수가 344명, 보수가 344명, 진보가 257명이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도가 327명이죠. 거기에서 민주당 33, 국민의힘 35%가 나왔는데 이 1000명 중에 보수 응답자가 87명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보수 응답자 여기에서 지금 표집에 87명이 보수, 즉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이 87명이 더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 어느 정당을 지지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어느 정당이 아니라 지금 현재까지 어느 정당을 지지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도 국민의힘 지지자가 355명이었고 민주당 지지자가 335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1대1로 맞추지 않았다는 것이죠. 맞추지 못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20명의 차이가 납니다. 오늘 갤럽 역시 보수가 337명이 답변을 했고 진보가 262명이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75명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정당 지지도에서 민주당이 뒤처지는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87명, 75명 뭐 이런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들은 지금 뭐 국민의힘 뭐 1호 당원 윤석열이가 내란을 일으키든 말든 어느 정당을 지지합니까? 라고 물어봤지 윤석열을 지지하냐요? 라고 묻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대로 가는데 표집이 훨씬 더 많았다. 이들은 이미 지지하는 정당도 정해져 있고 이념 성향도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바꾸지 않죠. 그래서 이런 여론조사는 어느 층에서 더 많은 답변을 하느냐, 이것에 따라서 결정이 난다. 그러면 왜 이렇게 보수 쪽에서만, 보수만 더 많이 답변을 하나요? 왜 보수 표집이 더 많은 거지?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표집을 딱 반반으로 하면 되잖아. 50대 50으로 하든지 아니면 보수 35, 진보 35, 그리고 중도 30 이렇게 해서 딱딱 맞춰가지고 여론조사를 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자꾸 보수 표집이 많게 나타나느냐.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가 더 많게 나오느냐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지역이나 연령은 보정이 가능합니다. 여론조사에서. 그러나 진보 보수를 보정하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응답자가 응답한 대로 답변한 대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수 과표집의 결과다. 그러면 왜 보수 과표집이 나타나냐? 보수는 위기라고 느낄 때 비교적 적극적으로 답변을 하고 잘 뭉칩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지지층 같은 경우는 정당 지지도 같은 것은 별 관심 없고 그냥 윤석열이 체포하고 구속하고 파면하고 여기에만 관심이 있는 거야. 네, 그런저런 이유로 해서 지금 여론조사가 뭐가 그리 중요해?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론조사에 적극적으로 응하지 않은 것도 한 원인일 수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여론조사 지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좀 바쁘더라도 좀 더 적극적으로 여론조사에 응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지금 뭐 국민적으로 이 국민이 더 잘하고 국민의힘이 더 잘하고 있다. 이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국민의힘은 앞으로 억지를 더 부릴 것이고 민주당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 국민이 뭐 우리 국민의힘을 더 지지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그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론의 오독, 이것이 바로 여론의 오독인데 국민의힘은 그러고도 남을 것이다. 뭐 어차피 다음 대통령은 이재명 대표인데 뭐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론은 흐름을 타지 않습니까? 그 흐름이 여론을 형성하는 것이고 흐름이 꺾이면 그 상승세를 바로 잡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정치에 관심이 없는 국민들이 국민의힘이 훨씬 더 잘하나 보네 이런 생각을 언론만 보고 자세히 뜯어보지 않고 표집이 어떻게 됐건 말건 그런 건 상관없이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훨씬 더 앞섰어, 훨씬 더 잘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론조사 결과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낮게 나오면 기분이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민주당도 이런 여론의 흐름이 있다는 것, 이걸 잘 살펴야 됩니다. 뭐 표집이 잘못됐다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있을 것은 아니고 이런 여론의 흐름에도 잘 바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조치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윤석열의 파면, 구속 뭐 이런 것도 결연하고 단호해야 하지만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국민이 지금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도 잘 살피면서 가야 여론 형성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